힘 조금만 개방할게요. 지금. <laughs>
야.
아, 이거거든, 이거거든, 이거거든. 요거거든. 갑시다. 야추가 재밌지, 야추. 야추 어딨냐. 가자. 돈은 두둑히 챙기셨나? 자, 갑시다. 싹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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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까. 간단하게 던져줘가지고 3, 3개. 좋아요. 이거 야추를 노리거나 안 되면은 3점을 먹으면 됩니다. 자, 돌려봅시다. 아이고, 한 번 더 돌립시다. 제가 이거 컴퓨터랑 붙었을 때 그냥 싹쓸이 했거든요. 이번엔 다릅니다. 이거는 뭐 3점 먹어야죠. 잘 안 나오네. 이제 저도 서서히 하체 키우면 되는 거예요. 오, 야, 쟤는 진짜 무슨 의미야. 아, 진짜 이거 무슨 의미야. 그렇지. 뭐 저 초이스 먹겠죠? 네가 얼마나 잘하든 마지막에 웃는 자는 누군지 모른다. 아직 내가 웃을 수 있다. 제가 웃겠는데. 아니야, 아직 모르죠. 1번 먹어가지고 야추 띄우면 돼요. 천천히 내실을 다진다. 천천히 다시 한번 내실을 다진다. 1번 야추 간다. 무슨 의미가 있겠니, 프라우스가. 프라우스는 높은 숫자로 먹어야 돼. 아, 1로 프라우스 뛰면 무슨 의미가 있냐. 아니야, 야추는 포기 못해. 이거 무조건 답이 정해졌어. 이거 졌어. 뭐래도 역전할 수 없어. 쟤 뭐 야추 뜨겠지. 어? 닌텐도에서 밀어주니까. 어? 이거 모른다. 갑자기 여기서 내가 야추를? 왈도쿤의 유쾌한 발라드 이제부터 시작되는 건가? 확률적으로 뭐가 잘 나올까? 저는 4가 잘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아야, 다시 돌릴까? 그래, 다시 돌리자. 그래, 위험한 확률보다는 가능성 있는 확률이. 마지막 도전. 마지막 사카사카. 왈도쿤. 야추에서 춤추듯 내려온 천재. 춤만 췄다. <laughs> 뭐 이거는 닌텐도에서 너무 대놓고 밀어줬다. 저 이거 다시 합니다. 근데 저런 거로 프라를 만족하나, 이 친구? 이 친구 간이 작네. 가능성 있어. 3 나올 가능성 있어. 라지 스트레이트 나도 가능성 있다. 쟤도 뽑았는데 나라고 못 뽑냐? 라지 가능성 있어. 라지 가능성 있어. 1, 2, 4, 5.
라지 가능해. 한 번 더 기회 있습니다. 라지가 가능성 있어? 그럼 프라를 뗄까? 네, 여러분들의 의견. 내 뒤에 있는 수많은 사이들의 의견을 따른다. 4. 1이나 6 뜨면 돼요. 1이나 6 뜨면은 라지 스트레이트 먹습니다. 아, 포기하지마. 포기하지마. 누가 포기하라 했냐? 내가 포기하라는 걸 포기해라. 2가 3개. 저 뽀카를 노린다. 2로. 2 뽀카 나쁘지 않은 선택. 하지만 6이 나와가지고 풀 하우스 각이었죠. 좀 더 높은 숫자를 먹을 수 있었을 때 아쉬워요. 또 풀 하우스 각이었죠. <laughs> 오케이, 포카 뗐어요, 쟤. 이러지마 진짜. 야! 1포카 먹을, 야, 1포카 어때? 야, 1포카 이거 가능성 있다. 가능성 있는 수야. 아, 다 다시 하라고? 아니, 이거 의외로 모릅니다, 여러분들. 1포카 이거 모른다. <laughs> 8점 소중한 숫자야. 8점 소중한 숫자야. 쟤는 포카 뗐잖아. 난 할만해. 어차피 3 잘 안 나올 것 같았어. 아까 거 돌렸으면. 아니, 얘들아, 모르는 거야. 봐, 쟤도 안 나왔죠? 이게 마지막 승부, 마지막 쇼부. 자, 5 안 나왔어요. 여기서 3만 조금이라도 뜨면 제가 유리합니다. 마지막 승부, 마지막 승부. 이거 3만 2개 떠도 이겨. 내 안에 있는 모든 수많은 사이들이 나에게 훈수를 둔다. 두 번째 턴! 와사! 와사! 야! 야, 1포카 안 먹으라는 애들 다 엎드려. 1포카가 이거를 만들었다. 이것이 게임이지. <laughs> 나갔어. 이게 게임이냐 하고 나갔어, 저 친구. 이래서 야추다. 나 마장루를 뭐야, 여울이네? 여울아, 내가 요새 좀 많이 안 찾아갔지? 여울이 좀 건방져? 내가 요새 안 찾아갔다고 그러는 거야? 얘 뭐 바로 돌리냐, 얘는? 이게 좀 더 확률이 높은 건가? 썩지도 않고 바로 돌려야지 좋은 거 뜨나봐. 나도 바로 해. 아니, 나는 왜 이렇게 떠요? 바로 돌려봐. 아, 그래. 그래. 스몰 스트레이트라도 어디야. 여기서 라지 한 번만 노려보자.
절대 안 주죠. 죽어도 안 줍니다. 어? 왈도쿤 어딜 감히 라지 스트레이트 돌리려고? 아유, 우리 여울이 잘 챙겨줘야겠다. 왜냐하면 닌텐도 자회사 거니까. 바로 그냥 좋은 점수 주죠. 여기서 이제 스몰 스트레이트랑 라지 스트레이트 뜰 겁니다. 왜냐? 닌텐도의 딸이니까. 아니, 의외인데? 너무했다 싶어가지고 이번에 신경 써주는 건가? 어라? 뭐지? 갑자기 나한테 왜 이래? 갑자기 나한테 이렇게 잘 대해준다? 뭐지? 뭐지? 무엇을 암시하는 거임? 여기서 6. 이게 바로 풀하우스야. 너무 여유 부리지 마. 왜냐면 나한테 잡힐 거니까. 나란 사람 좀 멋있었달까? 저 친구 망한 것 같아요. 야추를 뗀다? 근데 뭐 여울이는 애초부터 암컷이었으니까 떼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나한테 왜 이래 갑자기? 닌텐도 나한테 왜 이래? 왜 이러냐고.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아까 액땜이었나? 진짜로? 4 2개 노릴만 하죠. 이 친구 과감한 친구입니다. 하지만 6이 떠가지고 굉장히 애매해졌죠. 여기서 아, 저런 정말 애매한 숫자. 초이스를 벌써 빼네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저 친구한테는 차선이었을 겁니다. 최선이었고, 최선이었자 차선이었고. 하지만 이렇게 라지 스트레이트를 찍으면서 결정의 종지부를 찍는 왈도쿤 선수. 좀 너무했나? 이거 내 힘 20%만 개방했을 뿐인데 벌써부터 죽어나가는구만. 부조리함을 느낄 거예요. 왜냐하면 실력이니까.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노력하는 자에 따라서 오는 거기 때문에 올 수밖에 없다, 이것은. 아, 이거 또 야추각이 노려지네. 힘 조금만 개방할게요. 지금. <laughs>
야.
이거 힘 조금만 개방했을 뿐인데 달성해버렸구만! 자, 5 두 개 먹었죠. 이름이 쿠시네? 여울이 성이 쿠시야? 아유, 열심히 하는 모습이 아주 아름답지만 거기밖에 안 될 것 같... 아유, 땡기 얼마나 많은 거야? 여울아, 침착하게, 어? 게임에 성질 내면은 그 보는 사람이 좀 그래. 얘 뭐하냐? 야, 왜 밧줄 태우냐? 적당히 해라. 여울아, 밧줄 태우지 마라. 아, 뭐해? 아, 질 거 알았으면 빨리 좀 해. 그래. 아유, 그래도 못 떴네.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좀 기특하긴 해요.
뭐야 저거? 야, 저 뭐야? 여울이 안 되니까 갑자기 버그를 쓰는 거 조금 추하다고 생각해. 진짜 버그인가? 야, 여울아. 아, 최선을 다한 모습. 야, 니가 이겼어! 아, 여울이가 이겼네. 여울이가 이겼어. 하, 여울이 이겼다. 아유, 여울이 잘하네. 어? 아주 잘해. 아, 재밌었다. 여울이 개 못하네. <laughs> 야, 빤스런해, 빤스런.